あの口座を作り、作るはい。
あ、そしたら北京の方に。
Welcome to Osaka. 짜라란.
그걸로 안 하네. 외모 체크! 이렇게 하는.
동정국 씨인가요? 누구지 이거? 비티에스 맞네. 영수증 주리가 우리 집에 있습니다.
짠! 난 여기 주인이다.
휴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の予約とかが必要かどうかを、はい、気になって。あ、ないですか。あ、そうですね。あ、では、열두 시? あの、じゅうにじぐらいは大丈夫で、あ、できますか？あ、そ、それでお願いします。 아니, 추가 뭐지? 추? 추를 누르라는데 추가 뭔지 모르겠어. 별이나 샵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별 아닐까?
근데 아까 샵 눌렀는데 연결됐거든, 거기, 저기랑? 고객센터랑? 어, 뭐야?
연결됐어.
또 연결됐어. 아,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침 열심히 침대를 조립을 하고, 음, 우체국에 계좌를 만들러 갑니다. 열두 시에 예약을 해놔서 가보겠습니다. あの、じゅうにじに予約したジョンですけど、
えっと、何の予約をされたんですかね。何の予約をされたんですか？
あの、口座を作り、作るのために。
あ、そしたら北京の方に。
あ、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생각보다 금방 끝내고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한 이십 분밖에 안 걸린 것 같은데 역시 너무나 친절하게 잘해주셔서 계좌도 빠르면 내일, 좀 늦으면 한 달 정도 걸릴 수도 있다고 하네요. 출발 전 당 충전을 위한 푸딩 시식회. 엄마가 먹다 남은 우유 푸딩. 음, 우유 냄새. 맛있는데? 음, 진짜 맛있다. 음, 역시 푸딩의 나라. 개맛있는데? 우리 왜 이런 거 안 팔지?
그러면 동선을 바꿔.
그럼 니토리가 제일 중요하네.
니토리?
니토리가 있고 밥 먹을 게 많은 곳이 어딘지 알아?
남바?
남바.
<laughs> 남바 또 가?
침대 조립 완성. 이렇게 조립해서 매트릭스 얹었고 열심히 조립했던 침대.
집 완성은 아니지만 아직 올 게 많죠.
저게 뭔데?
츠텐카쿠.
생각보다 뭐 하는데?
약간 전망대 같은 무슨 각?
전망대? 아, 아까 지도에서 맞아.
그러던데?
저렇게 생긴 거 보는
맞아, 맞아, 맞아. 그런 거. 정말 미친 것 같아, 날씨. 너무 더워. <laughs> 신세카이. 와, 이십 분 걸을 수 있겠어?
아니?
어떡해. 맛있겠다. 어려우면 오스스메 해달라고 하자. 아니, 이거를 내가 한국에서 그때 먹었을 때는 이걸 그냥 레몬이 들어있는 상태로 줬었거든. 약간 하이볼처럼. 여기는 직접 짜와서. 으아, 먹으면 되겠지? 짜라란. 가라아게가 진짜 빛깔이 실물을 담을 수가 없어. 너무 맛있어 보여. 또 아주 고봉밥으로 말려. 일본식 백미. 이타다키마스. 나 먼저 먹는다? 먹어. 새우튀김 먼저. 맛있어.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음. 가라아게도 한번 먹어볼까? 와, 엄청 커. 일단 닭튀김의 맛을 느끼려면 음, 나온다.
걸어보고 싶어.
한국 사람 안 힘든 거잖아.
앞에서. 얼굴이 왜 이렇게 칙칙해졌지?
출체 여행을 원래 이렇게 다니면 안 되는데.
밥 먹어. 왜?
딸내미 인사를 시켜주느라고 그냥 진이 다 빠져서
지금 얼굴 외모 체크할 시간 따위 없어.
외모 체크 해야 되는데.
그냥 나가 일단 무조건. <laughs> 엄마 이거 알아? 내가 알려줬어? <laughs> 그걸로 안 하니까 외모 체크 이렇게 해야 돼.
<laughs> 외모 체크!
그, 그런 거 할 시간 따위 없어. 통청각으로 한번 소화시킬 겸 가봅시다. 날씨가 다 했다 오늘.
그나마 하늘이 예뻐서.
그니까. Welcome to Osaka. 츠텐카쿠. 헐.
역시
여기에 와버렸어. 얘 내가 엄청 좋아하는 애니야. 어머. 타코랑 같이 계시네, 나나미상. 아, 어떡해. 너무 귀엽다. 이거 사가고 싶은데 어떡하지? 야, 내 친구들 사다 주고 싶어, 기념품. 근데 지금 사면 너무 이르겠지?
어, 어디 친구들?
<laughs> 한국 친구들. 워홀 삼 일차에 사는 <laughs> 기념 귀국. <laughs> 아빠 사다 주고 싶어.
<laughs> 어, 너무 웃긴다. 어, 진짜.
아, 너무 귀엽다, 근데. 가방에 걸고 댕기고 싶어.
얘도 이상해, 정체불명이야. <laughs> 정체불명이야. 다 정체불명이야.
아, 표정 너무 웃겨. 나도 너무 하찮고 귀여워. 얘 너무 귀엽다.
일본스러워. <laughs>
야, 초점을 잡아. 밑에서 보니까 엄청 높다. 우와. 이게 높을까? 남산타워가 높을까?
남산이 더 높을 것 같은데?
진짜? 오, 도로가 엄청 멋있네, 여기. 드디어 한인마트 도착. 장해봅니다. 벌써부터 어머 어머 다 있어 다 있어. 안녕하세요. 이거 봐. 이렇게 달아놓네. 전정국 씨인가요? 누구지 이거? 비티에스 맞네. 한국 노래.
그렇게 비싸진 않을 것 같아.
라면 진짜 많다.
라면을 사, 하나 먹고 싶은 거.
One, two. 나 불닭. 여기서도 발견한 엉덩이 친구. 아내가 보이진 않지만 유치원 같은. 옆에는 학교. 운동장인가? 그냥 학교가 아니라? 그죠? <laughs> 애기들 말하는 거 봐. <laughs> 심도 깊은 고민을 나누는 듯한 뒷모습이야. 그니까. <laughs> 그자 데카이 니토리니 왔습니다. 응.
벌써 지금 그릇 식기류들을 잔뜩 담았고. 머그컵 예쁘다.
이런 거 예쁘다. 주방에는 이런, 아니 근데 주방에는 이런 푸르딩딩한 색깔이 안, 안 좋더라고.
봐봐, 여기서 이렇게 취향이 나온다니까. 응. 그래?
어, 어, 어.
맛없어. 식, 식, 식욕을 제거해? 너무 예쁜데? 좀 푸르딩딩한데 완전.
푸르딩딩한 게 주방에는 영 별로더라니까.
근데 내가 이거 핫초코 밑에 마시면
이런 산뜻하게 하는 게 훨씬 입맛도 돋구고 좋아.
아니 너무 튀잖아.
아니 그러니까 다른 걸로 사.
그래, 알았어.
푸르딩딩한 걸로.
난 이 컵이 마음에 들었어.
어, 사봐.
여기에 물을 담아 마시면 왠지 맛있을 것 같아.
음.
<laughs> 국자인데 당연히 풀 수 있겠지 뭐. 그래, 깊이가 이 정도는 돼야지. 국자 보고 풀 수나 있나? 칼 보고 썰리긴 하나? 이러고 있네. 너무 힘이 듭니다. 벌써 여기 몇 시간째. 눕고 싶어. 쿨시트도 가져가고 싶어. 한 번씩 만져줘야 됩니다. 너무 시원해. 기술이 아주.
눌러야 다치네. 아니라 닫아야 눌리네.
다, 다 제정신이 아닙니다.
닫아야 눌리네.
왜 똑같아져? 고양이만 보면은.
근데 스폴 되게 부드러워. 완전. 밍크 같아, 밍크.
헐. <laughs> 에바다. 이거 사면 사주면 개 좋아할 텐데.
그러니까.
선물 몇 개를 산 거야?
밥그릇이랑
영수증 길이가 끝나지 않아. 나오니까 갑자기 분위기가 노을이 지고 있습니다. 확 바뀌었네. 너무 예쁘다, 분위기 갑자기. 머리가
이 공다리를 좀 찍어주세요.
<laughs> 너무 많아. 여기도 하나 있는데. 오늘도 아주 뿌듯하고 알찬 긴 하루였다. 뭐, 뭐 했지 나 오늘? 계좌도 만들고 아침에 아홉 시부터 전, 전화 와갖고 일어나갖고 계좌 만들고 츠텐카쿠 구경도 하고 한인마트도 갔다가 니토리 갔다가 집 가서 우리 나마비루 한잔 해야지.
오늘 계좌 만들고. 아, 니토리에서 저장을, 아, 일단 저.
이야, 하늘이 정말 너무 예뻐. 카메라에 안 담기는 하늘 색깔. 음. 오, 얼마짜리?
오, 오, 천 원짜리.
천 원짜리? 여시.
오, 세상 좋다.
어, 여기 거울 있어. <laughs> 엄청 웃기게 나왔다.
오, 좋아, 좋아, 좋아.
갑시다, 이제 진짜. 빨리 갑시다. 더워 죽겠다.
어우, 이제 일본 사람 다 된 것 같아, 나.
땀난다.
<laughs> 말만 못하는 일본 사람.
<laughs> 도대체 어디가 일본 사람이야, 그러면?
개웃기네.
일본 돈 쓰는 한국 사람.
まもなくさんばん乗り場を電車が通過します。危ないですから、黄色い点字ブロックまでお下がりください。
집에 드디어 쇼핑을 끝내고 도착했습니다. 아직 선반이 안 와서 정리를 할 수가 없어.
분명 어제 정리한 것 같은데 왜 또 이렇게 난장판이 됐지?
저기도 지금 또 저렇게. <laughs> 왜 엄마가 한숨 쉬어. 걱정 마, 언젠간 다 할 거야. 저녁으로는 이자카야에 가서 나마비루와 함께 좀 휴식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나왔더니 해가 지고 있네요. 언제 봐도 멋있는 우리 집 view. 로컬의 향기가 이제 뿜뿜 풍기는 골목.
사람 너무 많아서.
<gasps> 사람 진짜 많다. 이거 맛집인가 봐. 뭐 무서워. 진짜 로컬 맛집. 제일 내가 볼 땐 여기가 특등석이야. 앞에서 저렇게 구워주는 거. 나 손자 시키길 잘했네. 짠! 드디어 먹고 싶었던 아게다시도를. 근데 내가 아는 아게다시도랑 그냥 차가운 건 줄 알았는데 뜨거운 거네. 맛있겠다. 방금 튀겨주신. 오, 신기해, 신기해. 와, 드디어 닭고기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뭐라고? 오이
오이 사장님.
음,
많이 먹어본 맛인데?
너무 익숙한 맛이야.
뭐지 이거?
너무 익숙한 맛이야.
오이 소박이? 아니, 오이 무침 맛이네.
오이 무침 맛이야.
이거 봐, 엄마. 나랑 피부랑 비교를 해봐.
빨갛다고?
진짜 빨갛잖아, 지금.
안 빨간데? 목이 좀 빨갛다고.
다리 아주 아, 깜빡거리고 있어. 뛰어. 집으로 돌아갑니다.
주민 걸음. 난 여기 주민이다. 짐지고 터덜터덜 걷고. 쓰레빠를 최대한 질질 끌어줘야 돼.
아니, 너무 맛있게 잘 먹었다 오늘. 되게 맛있는 단골집을 찾아서 굉장히 기쁩니다. 이제 나도 <laughs>
단골 한 번 가고 무슨 단골이야. <laughs> 오늘 처음 갔는데 단골이야.
아니, 앞으로 가겠다는 내가 단골이 될 것 같은 집이란 소리지.
응, 응.
이제 앞으로 맨날 바이트 끝나고 가갖고 이제 아, 나도 오늘 하루 열심히 일했으니까 맥주 한 잔 때려줘야지 하고 앞에서 바로 꼬치도 만들어주시니까 너무 똑같이 생겼어.
그렇지. 어. 뭐 내가?
어머, 너무 똑같아. 아, 충격. <laughs>
<laughs> 충격이야.
아무리 머리색을 이렇게 다르게 해도 너무 똑, 너무 똑같이.
충격이야. 표정을 안경을 내가 벗어줄까?
니토리 언박싱 시작합니다. 나의 밥. 너무 잘 샀어. 귀여워. 내 뭐가 될진 모르겠지만 불닭 메밀국수 혹은 규동, 오타츠케 등등등의 그릇일 듯. 내 밥그릇, 내 접시.
위에 땡큐.
아, 귀여워. 내 국그릇, 토끼.
준비한
그리고 내 국그릇, 고양이 그릇.
보내줘야지.
또 선물. 아빠, 아빠 선물은 하나도 없는데 아들내미만 세 개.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이거랑
썰리긴 해 했던 칼. <laughs> 퍼지긴 해 했던 국자. 그리고 숟가락이랑 등등등의 식기들도 샀고요.
아, 이거 이거 뭐 최애.
또 선물 삼 번.
어,
이거 우리 내가 볼 땐 집에 안 가고 본가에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엄마가 너무 좋아해서. 카와이 미니 후라이팬. 식용유 사야 돼. 우리 이제 마트 가서 식용유랑 소금, 설탕 이런 기본적인 것도 없기 때문에.
어.
그다음에 역시 전정국의 불닭 메밀면을 먹기 위한 채반. 빨래집게도 샀고. 아주 야물딱지게 쇼핑을 끝냈습니다. 드디어 이제 물을 마실 수도 있고 끓일 수도 있고 요리 재료들을 사서 열심히 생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 이제 씻고 자야지.
는 프리하게 잡으시면 되고 다른 손님들도 프리하게 도망 다니시면 되지만 다만 저희가 클럽 입장이라고 하는 순간 움직이지 못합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한 자리에 서서 춤을 추셔야 돼요.
이게 하나야? 응.
잘 되면 이제 잘 되면 정규, 못 되면 나가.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네, 가보자.